매일 밤 같은 꿈을 꾼다. 그리고 악몽이 시작된다. 할 일을 했지. 캠프를 가기 위해서 우린 캠프의 문을 열었고 무슨 일이 펼쳐질지 몰랐지.
너 캠프에 대해 얼마나 알지?
그게 아주 재밌을 거라 믿었죠.
그가 맞았어.
팔월.
미안해, 소라. 시간을 되돌린 대가를 반드시 치르게 될 거야.
에?
진실을 알려줘야지.
차원의 경계가 무너지고 띠앗누리가 온다. 이천이십이 년 팔월 대개봉.